동포 여러분들을 위하여 저는 저 자격증을 지금 이미 수년간 에, 합격자를 백 퍼센트 에, 합격을 시켰습니다. 뭐 소문 들어서 아시겠습니다만은 음, 건축 도장 이것뿐만 아니고 뭐 방수든 또 철거이든 목공이든 아시다시피 저는 뭐 에, 수년간 지금 이미 이 자격증을 가르치고 있고, 예, 또 뭐 예를 들자면은 뭐 꼭 뭐 그럼 뭐로 뭐로 지금 그럼 뭐 증명할 수 있나? 뭐로? 그럼 나도 증거를 내놔야지. 증거는 여러 선생님들 와서 공부해가 합격자들은 이미 수없이 많지만은 국가가 그래도 적어도 직업훈련교사 자격증 있는 저를 에, 자격증 많이 동포 여러분뿐만 아니고 국내인들도 자격증을 많이 이미 따고 많이 따고 또 따주었다는 것을 증명을 지금 보이겠습니다. 말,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자, 증명. 자, 여기 뭐, 어, 여러분들 의심할까 싶어서 표창장 여기 있습니다. 그 뭐 제 이름도 그거 있죠? 예? 또 뭡니까? 직업훈련교사. 또 이 급입니다. 뭐, 저 뭐 자랑하는 건 아니고, 이 급이면은 기술사, 기능사 위에입니다. 이 급 일 호입니다. 국가가 노동부 청장이 하고, 요거 최근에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이십팔일 날 부산시장이 저 뭐뭐 자격증만 전문적으로 성과를 높인 기여한 데에서 표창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뭐 이거는 그냥 참고로 이고, 실질적으로 과연 내가 자격증을 잘 가르칠 수 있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돈만 가지고 고생하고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저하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아, 이분이 과연 저 자격증을 따줄 수 있는 분이구나, 예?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본론 들어가면 도장기능사는 좀 꼼꼼하고 섬세하고 체력이 좀 떨어진다. 여성들이나 또 남자들도 좀 꼼꼼한 분, 예? 평소에 공구를 다루는데 붓을 좀 자, 글을 좀 쓴다든지 붓 달거나 불을 잘 다루거나 그림을 좀 그릴 줄 알거나, 예? 또 있는데, 그리고 뭐 술 많이 먹고 덜덜 떠는 사람들은 좀 불편해. 자, 보시면은 이런 거 하나 그리는 것도 <clears throat> 그라데이션 같은 거 이런 거. 자, 이게 붓을 잡으면 떨면, 떨면 안 됩니다.
안 떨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또 많아요. 떠는 사람은 또 떠는 대로 내가 조종합니다. 이것도 다 그냥 버치 받쳐주면 자동으로 딱 잡힙니다. 이게. 이것도 저 바닥도 이거 자가 자가대가 이렇게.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한번 저기 도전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지금 현재 국가 기술 자격 실기 시험 문제를 건축도장기능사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이거 한글 복잡한데 이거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전부 다 우리가 선생님들 편하게 딱 그냥 간단하게 요거를 한 장으로 이렇게 다 그냥 그, 어? 지금 잡은 겁니다. 어, 저 잡으면 뭐, 자, 자, 일 번 연마를 이쪽에다가 테이프를 치고 마스킹 테이프를 여기도 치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 테이프 치고, 테이프 치고, 테이프 치고, 연마하고. 두 번째, 퍼티 작업을 하고, 퍼티 있습니다. 퍼티 간단해요. 응? 자, 일 번 연마, 빼빠지, 빼빠지를 하고, 이 번, 이거 밀가루 같은 거 있죠? 얘가 쭉 발라면 됩니다. 이래, 자, 이게 발라면 돼. 바르고 좀 마르면은, 다음에 이거 저기 드라이기로 가지고 말릅니다. 음, 말르고, 다음에 선 긋고, 선 긋고, 퍼티 작업한 거, 그냥 빼빠지라고 선 긋고, 삼 번, 퍼티 연마하고, 사 번, 바인더 작업하고, 오 번, 수성 페인트 조색 일 회 하고, 삼백이십 번 저기 이거, 이 사포로, 네, 이걸 치고, 다음에 육 번 연마, 칠 번 조, 저기 그 조색 이 회, 팔 번 도안, 구 번 도형, 십 번 그라데이션, 십일 번 유성낙하 조색 일 회, 요거 유성, 유성낙하라는 겁니다. 십이 번 또 연마, 이거 연마합니다. 예? 십삼 번 또 한 번 더, 예? 또 빼빠지를 한 번 더 하고, 다음에 스페이스 각목에 칠, 어, 요거는 사 번입니다. 요거 빠진 거고. 이렇게 십 번 뒤에 그라데이션 여기 있죠. 이런 과정을 시간 내에 충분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전부 다 합격선에 또 들어온 겁니다. 예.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볼 필요가 있다. 음, 잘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합격을 확실히 보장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